이고 이게 airway입니다. 기도가 있고 뒤에 식도가 있어요. 그럼 얘 제품에 젤을 묻힙니다. 여기에 묻혀서 밀어넣습니다. 그냥 뭐 laryngo 없어요. 입 벌려서 쑤셔 넣으면 돼요. airway 넣듯이. 넣으면 이렇게 해서 막아서 요 끝부분이 식도 부분을 막고요. 요 구멍이 airway 딱 덮습니다. 그래서 어디까지 삽입하냐면 요 까만 줄 보이죠? 앞니입니다. 그래서 앞니가 들어갈 때까지 쑥 밀어 넣습니다. 그러고 나서 안부 연결해서 짭니다. 근데 이게 고정이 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보통 C 타입으로 해서 딱 잡고 이게 짭니다. 그러면 그냥 일반 안부 짜는 것보다 이거 하는 게 옷도 들어가고 결론은 이거는 그다음 intubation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제품이 있으면 이게 뭐지? 이러면 안 됩니다. 이게 i-gel입니다. 그래서 i-gel 제품이 3번이 있으면 4번도 있고 5번도 있겠죠. 보통 평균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여기 보면 30에서 60kg 성인 대상으로 씁니다. 그래서 더 큰 덩치 좋은 사람들은 더 큰 걸 쓸 거고 작은 사람 작을 거고 보통 이런 거 쓰거든요. 그래서 이거 씁니다. 이 카트 안에 뭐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. 맞죠? 급박할 때 뭐 달라 뭐.